영상입니다. 페이지 44페이지, 페이지 44페이지예요. 지금 요것도요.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시작. 네, 다 풀어보셨죠? 풀어보셨죠? 앞에 내용하고 동일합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겠어요. 어법에 맞게 고쳐 쓰래요. 어법에 맞게. 근데 지금 딱 봤더니 얘들아, 문제를 먼저 풀지 말고 얘가 지금 어디에 밑줄 쳐 있나 확인해 봐봐. 근데 보니까 뭐 어디 나와 있어? 다 동사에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치? 동사에 되어 있네. 아, 나 그럼 동사 고치면 되겠네. 동사를 고치라는 말은요. 시제를 바꾸거나 아니면 수일치가 맞냐? 이거 물어보거나 아니면 태가 맞냐라는 거 물어보는 거예요. 오케이? 어. 다시 동사에 밑줄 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요. 세 가지 중에 선택해야 돼. 시제가 맞을까? 수일치가 맞을까? 태가 맞을까? 어, 그럼 예를 들면 볼게요. 지금 이거를 좀 천천히 얘기해 볼게. 아, 이런 얘기하면은 내가 지금 피곤한데. 시제가 맞으면, 시제가 맞을까라는 건 뭐야? 현재 완료일까? 현재일까? 뭐, 과거일까? 미래일까? 우리가 지금 배운 것도 뭐 있어? 현재 완료일까? 어, 그거 보시면 돼요. 그치? 어. 수일치라는 건 뭐예요? 어, 수일치는 주어가 단수면 동사도 뭐예요? 단수 동사. 아, 선생님, 주어가 단수면 단수 동사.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동사, 주어가 단수, 3인칭 단수면 동사에 뭐 붙여야 돼? S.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요런 걸 보라는 거야. 알겠지? 어. 그 다음에 태는요. 태는 내가 이거 처음 얘기했어. 태는 모양이야, 모양. 생긴 모양을 말하는 거야. 태는 모양이야. 이거 무슨 말이냐면 비동사라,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니네가 지금 안 배웠지만, 아 그래, 배웠던 현재 완료로 얘기해 볼게. 현재 완료. 음. 현재 완료를 쓰고 싶어. 왜? 뒤에서 내가 뭐, 이 문장에서 since 다음에 시점이 나왔기 때문에 아, 앞에는요 현재 완료를 써야 되구나 라는 걸 생각했어. 근데요 지금 봤더니 현재 완료가 written이라고는 써 있어. 근데요, was written이라고 써 있는 거야. 그럼 맞아, 안 맞아? 안 맞지. 왜? 뭘로 바꿔줘야 돼? 현재 완료니까. has나 have가 맞아야 되잖아. 그치? 어. has나 have가 맞아야 되잖아. 어. 이거는요, 수일치가 맞는 게 아니라, 어? 수일치는 지금 뭐 맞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요거 뭐야? 조동사, 앞에 있는 조동사가 모양이 안 맞는 거네. 뭐라고? 조동사 모양이 안 맞는 거네. 그걸 알맞게 해주는 게 바로 요거예요. 오케이? 어. 그래서 친구들 이거 좀 잘 선택해 놓으세요. 다시 동사에 밑줄 쳐 있다. 그러면 세 가지야. 첫 번째는요, 시제. 두 번째는 수일치, 세 번째는 태 중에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확인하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알고 있죠. 오늘 뭐 하는 거예요? 과거나 현재 완료 둘 중에 하나로 바꿔주는 거 연습하는 거지. 뒤에 힌트된 단어가 있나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Yesterday 나왔으니까 누구예요? 과거랑 어울리죠? 그러니까 앞에 동사는 누구야? 과거 동사니까 has를 빼면 되네. 이해가시죠? 어.
두 번째는요, 봤더니요, 어, for vacation last year? 자, 우리 공부했으니까 for? For 다음에 기간? 어, 휴가 괜찮네? 라고 생각할 거야. 봐봐, 얘들아. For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뭐뭐를, 첫 번째, 뭐뭐를 위해서. 아니면 두 번째는요, 동안에 우리 배웠던. 뭐뭐 동안에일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현재 완료랑 어울린다는 거 확인했었잖아. 그치? 어. 근데 봐봐. 지금, for 다음에 vacation, 그 다음에 last 나왔네? 그치? Last는 과거인데, for 다음에, for는요, 현재 완료니까 이상한데? 라고 먼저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근데 지금 봤더니 해석해보자. 보니까 스페인을 갔대요. 뭐를 위해서? 휴가를 위해서. 언제? 지난 해라는 거니까 우리 힌트된 단어가 for가 아니라 뭐가 되겠어? last가 되네. 그치? 지난이라는 뜻이 되니까. 얘는요, 이때 여기서 뭐예요? 뭐뭐를 위해서네요. 그치? 어. 현재가 완료가 아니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과거가 되는 거죠. 과거가 되는 건데, 자, 봅시다. 의문문이죠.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얘들아, 누굴 갖고 해? Do, does, did. 이게 니네 맨날 헷갈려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 지금 뭐야? 과거를 써야 되잖아. 그럼 뭘 써야 돼? have가 아니라 did를 쓰지. 그 다음에 you는 그대로 내려오고 go는요. 일반 동사의 의문은요. 앞에요. 시제나 아니면 수나 이런 거 나타나주기 때문에 얘는 뭐야? 원형이 나오죠. 그치? 원형. 원형이 나오죠. 얘는요. Do, does, did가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주어 원형. 그러니까 go죠. 그치? Did you go? 이렇게 되시면 되겠네. 그치? 이해 가세요? 그 다음에요. 가볼게요. 세 번째는요. 봤더니 힌트된 단어가 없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해석 한번 해봐야 돼. I have lost my cell phone. 나는요. 핸드폰 잃어버렸대. 그리고 아, and 동그라미. And는요. 병렬이야. 병렬. And는 병렬이야. 즉 무슨 말이냐면 뒤에 현재가 나왔으면 얘도 현재야 되고 과거가 나왔으면 과거 나와야 된단 말이야. 뒤에 봤더니 뭐가 나왔어? Found라는 뭐가 나왔어? 과거가 나왔네. 그럼 나도 뭘로 바꿔줘? 과거로 바꿔주니까 뭐만 남아? Lost만 남는 거. 이해 가세요? 어, 이거 좋네요. 4번 갑니다. 4번에 봤더니요. 뒤에 뭐가 나왔어? Last Sunday라고 해서 또 last 아니야? 그런데 또 뭐가 나왔어? Since 나왔네. 확인해 봐야겠다. 해석해 보자. 자, Peter is staying in bed. 피터는요, 지금도 침대에 있대요. 침대에 머물러 있대. He was very ill. 그는 아팠대. 언제 이후로? 야, 여기서는 이제 이후로가 되네. 지난 일요일 이후로. 야, 뭐뭐 이후로 되면은 since 다음에요. 시점이 나온 거죠? 그럼 얘는 뭘로 바꿔야 돼? 현재 완료. Since 다음 시점은 누구랑 어울려? 현재 완료. 그러면요, was가 아니라 뭘로 돼야 돼? He니까 has로 나오고. 그 다음에요, be동사의 pp 형태 뭐야? Been. 또 이러면 또, 아, 뭐, 무슨 말이야? 이러겠네. 자, be동사.
쓸 데가 없네. 왜 이렇게 뭐 여기 쓴 게 많냐? 자, 볼게요. be동사에 뭐야? 3단 변화 뭐 있어? Be, was, were. 둘 중에 하나지. 그치? 그 다음에 뭐야? been이었잖아. 그러니까 been으로 나와야 된다고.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5번 갑니다. 5번에 봤더니요. 누가, 말에 나온 게 없어. 자, 봅시다. 빈센트 반 고흐. 반 고흐는요, great painter. 바로 훌륭한 화가래요. He has painted. He has painted. 야, 지금 이러면 되게 무서운 거야. 걔는 되게 훌륭한 화가인데 걔는 지금 과거부터 지금까지 900점을 그리고 있는 거야. 말 돼? 야, 빈센트 반 고흐는요, 지금도 살아있는 분이야? 돌아가신 분이야? 돌아가신 분이잖아. 빈센트 반 고흐라고 나왔고, 그치? 얘는 죽은 사람, 유명한 화가, 그치? 근데 has painted가 말이 맞아? 안 맞아. 뭘로 바꿔? painted로 바꿔주시면 과거로 되는 거지. 과거로 바꿔주시면 되죠. 아, 이거 문제가 너무 좋네. 요런 문제 많이 나와요. 왜? 틀